다음 주에 또 한국 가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식혜를 모처럼 한번 해봤습니다. 식혜를 이거 하는 거 너무 쉬워가지고 제가 그냥 이거는 나중에 한번 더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렇게 지금 끓이는 걸로 지금 아이고 다 돼가지고 이제 막 넘을라 하네. 맛있게 됐네요. 지금 식혜가. 이게 엿질금만 있으면 아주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이게 식혜입니다. 그냥 뭐 전기밥솥에 밥, 식은 밥 있고 엿질금 있으면 제가 다음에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그 식혜 끓는 사이에 지루해 가지고 지금 이것은 비트입니다. 비트는 너무나 몸에 좋아 가지고 비트만 보면 사거든요. 그런데 이 비트가 안 먹어집니다. 잘. 피클을 담아놔도 너무 빨개 가지고 이거 좀 잘 안 먹고 잘 안 먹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굴러굴러 다니는 거예요. 일 킬로그램 사가지고 아깝잖아요. 곧 상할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이거 식혜하는 사이에 이거 끓는 사이에 제가 이거 그냥 잘라 가지고 이거 말려야 되겠습니다. 말려 가지고는 가루를 만들어 놨더니 그것도 쓸만하더라고요. 가루로 만들면 좋거든요. 이게 가루로 되어 있으면 잠깐만요. 이렇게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놔뒀거든요. 놔두면은 뭐 여러 군데 이게 내 비트 넣고 싶은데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 가루를 만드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상하지도 않고 이렇게 가루를 만들면 될 것을 이렇게 잘못하면 버린다 싶어 가지고 그래 지금 지금 시간이 지금 여덟 시인가? 이거 지금 오후 저녁 여덟 시인데 이게 오늘 식혜가 잘 안 삭더라고요. 이게 보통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이면 삭는다 하는데 오늘 일곱 시간 걸렸어요. 일곱 시간. 한 시에서 아 여섯 시간 반 걸렸구나. 여섯 시간 반이 걸렸어요. 이게 식혜 이게 이게 삭히는데 삭히면 이게 밥알이 동동 뜨거든요. 몇 개. 그러면 삭아지는 건데 밥알이 안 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깜빡 지금 다른 거 책 보다가 이거 식혜 생각나서 내려와 보니까는 아, 한 열 몇 개 뜬 거예요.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한번 제가 동영상 한번 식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